손흥민이 풀타임을 뛰며 토트넘이 승리했지만 골을 넣지는 못했습니다. 토트넘은 십육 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십일 라운드에서 에버턴을 이 대 영으로 꺾었습니다. 후반 십사 분 해리케인이 페널티킥 선제골을 터뜨렸고 후반 사십일 분 피에르 호이비에르가 추가골을 뽑아냈습니다. 토트넘은 칠 승 이 무 일 패, 승점 이십삼, 로 삼 위를 유지했습니다. 선두는 아스널 승점 이십사가 유지하고 있습니다. 토트넘은 유럽 챔피언스리그를 포함해 공식 경기 삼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에버턴은 이 승 삼 무 사 패, 승점 십의 성적입니다. 손흥민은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 공격에 기여했지만 득점을 올리지는 못했습니다. 지난 구 일 브라이턴전에서 일 도움, 십삼 일 유럽 챔피언스리그 프랑크푸르트전에서 두 골을 몰아쳤던 손흥민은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 및 시즌 육 호 골 사냥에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. 삼 사 삼 포메이션에서 손흥민은 케인, 히샬리송과 쓰리톱으로 선발 출전했고 콘테 감독이 왼쪽 윙백에 손흥민과 궁합이 좋지 않았던 이반 페리시치를 선발로 기용했습니다. 손흥민과 제이의 단짝이라 불리는 나영 세세뇽은 벤치에서 대기해야 했습니다. 손흥민은 전반 칠 분 수비수 두 명 사이로 드리블 돌파하며 페널티 박스 안에서 넘어졌지만 파울이 선언되지 않았습니다. 전반 팔 분 프리킥 키커로 나선 손흥민의 슈팅이 상대 수비벽에 막혔습니다. 전반 삼십 분 손흥민은 몸을 던지는 태클로 상대 슈팅을 막아냈습니다. 최근 슈팅 감각이 좋았던 손흥민이 전반의 오픈 플레이에서 슈팅을 때리는 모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전반에 프랭크 램파드 감독이 이끄는 에버턴은 파이브백으로 내려앉았습니다. 토트넘이 볼 점유율은 높았지만 위협적인 장면은 에버턴이 더 많았습니다. 후반 육 분 토트넘 공격수 히샬리송이 종아리 통증을 느껴 이브 비수마가 투입됐습니다. 강제로 포메이션이 삼 오 이로 바뀌었고 손흥민이 케인과 투톱 형태를 이뤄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갔습니다. 그러자 토트넘의 공격이 간결해지며 살아났습니다. 후반 팔 분 벤 데이비스의 크로스를 케인이 발리슛으로 연결했지만 골키퍼 조던 픽포드가 쳐낸 공을 손흥민이 재차 슈팅으로 연결했으나 높이 떴습니다. 후반 십 분 페리시치의 크로스를 손흥민이 헤딩골로 연결했으나 약했습니다. 후반 십이 분 리바운드된 공을 잡은 케인이 골키퍼 픽포드 머리에 부딪혀 넘어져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. 키커로 나선 케인이 강력한 오른발 슛으로 골망 왼쪽 구석을 흔들었습니다. 케인은 다섯 경기 연속 골이자 리그 구 호 골을 뽑아냈습니다. 후반 이십 분 손흥민이 하프라인부터 드리블을 치고 들어가 슈팅을 때렸지만 상대 선수에 막혔습니다. 후반 이십오 분 케인의 터닝슛이 골키퍼에 막혔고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바뀐 뒤 손흥민은 슈팅 세 개를 때려냈습니다. 토트넘은 후반 사십일 분 쐐기골을 뽑아냈습니다. 역습 찬스에서 케인 패스를 받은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크로스를 올렸고 문전 중앙에서 공을 잡은 호이비에르가 골망을 흔들었습니다. 손흥민이 사이드 반대로 돌면서 수비를 분산시켰습니다. 후스코어드닷컴은 손흥민에게 평점 칠 점 영 점을 케인에 팔 점 오 점, 페리시치에 칠 점 사 점, 로메로에 칠 점 삼 점을 부여했습니다. 손흥민은 이십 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프리미어리그 원정 경기를 앞두게 되었습니다.